오늘 사상 최초로 잉글랜드가 우승에 도전하는 날입니다. 유로컵 우승. 저희는 축구를 보면서 치킨을 먹으려고, 이 소리 들리시죠? 지글지글 소리. 띵다 남편이 치킨을 튀기는 중입니다.
오!
오.
어머.
아!
아!
아! 없어.
아, 못 넣어. 못 부셔.
와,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떡해, 이제 이거 넣으면 끝이야?
이거 누르면 끝이야.
오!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막았지, 막았지?
잡았어! 아!
끝났어.
끝났어?
어. 와, 이거 진짜 갑분싸다.
아니, 그래도 재밌게 봤다.
아, 재밌게 보긴 했는데.
오늘 폭죽 소리는커녕
뭐, 절대 밖에 나가면 안 되겠다.
아주 적막한
밖에 뭐 있어?
밖에 아무도 없어.
한국에서 제 대학교 친구들이 먹을 거를 아주 잔뜩 보내줘가지고 요즘 유행하는 이 로제 떡볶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제대로 분식집 느낌을 내려고 김말이를 준비하고 있는데 사실 여기 한인마트에도 팔거든요. 냉동밖에 안 팔아가지고 지금 직접 만들고 있어요. 아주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당근 튀김도 있어.
당근 <laughs> 튀김 아니고 고구마인데 색깔이 이렇습니다. 이제 떡볶이 차례입니다. 물에 그냥 얘만 타면 돼서 그냥 라면 같아. 당면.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여보.
네?
<laughs> 맛있는 거 해줘서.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다. 이건 뭔가 진짜 파는 떡볶이 같아.
아, 그러게. 완전 부식이다. 완전 푸짐한데?
근데 원래 분식집은 <laughs> 그릇에 이렇게 비닐 해줘가지고 먹어야 돼.
비닐봉지. 아, 그거 해야 돼.
저희는 이제 친구들이 <laughs> 저거
달고나 뽑기.
달고나 세트를 보내줘가지고 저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인영이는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대요.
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근데 나도 어렸을 때 맨날 했는데 한 번도 성공해본 적 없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나요?
내 마음.
<laughs> 잘 안 보이는데?
<laughs> 여보는 뽑기 만드는 거 난생 처음이잖아.
응.
난 뽑기 처음 한 사람 난생 처음.
<laughs> 이거 할 때 꼭 젓가락으로 하더라고.
<laughs>
왜 그러는 거야?
그게 또 그 감성이 있어. 불량식품 감성.
오, 냄새가 진짜 달달해.
그래서 이름이 달고나야. 냄새가 달고나. 이래서
진짜로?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어.
냄새가 달거나. 나 잘하는 듯.
이제
소다를
여보님이 그 감성이 없었어.
왜 어떻게 하는 건데?
내가 좀 이따 보여줄게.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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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게 뭐야? 소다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여보.
두 개네? <laughs> 입질이 오고 있어요. 여보에 대한 나의 마음을 내가 표현해볼게.
응.
이거 아저씨 감성 보여줄게.
응. 에? 그만큼? 어, 진짜네?
하나, 둘, 셋. 뭐야? 너무 적은 거 봐.
오.
여보에 대한 나의 마음 반쪽짜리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어, 근데 이거 잘하는데?
오!
뭔가 그 나랑 좀 다른데, 그게? 어, 나 다시 한번 해볼게. 나 이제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할 수 있어.
맛있다. 저 웍이랑 비교해서 그거 보니까 너무 조금 귀엽다.
<laughs> 저 웍에도 할 수 있을까?
아, 못하지. 아이! 호떡이네.
<laughs> 마지막 기회입니다. 더 이상 도전할 수 없어요.
에이.
<laughs> 어?
어?
뭐야? <laughs>
된 것 같은데? 이거 된 것 같은데?
응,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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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날 향한 마음 잘 받을게.
아, 나 벼락 하려고 그랬는데. 마지막 도전 어떻게 한다고?
대폭발을.
대폭발?
잘한다, 잘한다.
응.
강제 집행. <laughs>
아, 근데 달고나 라떼는 원래 그렇게 하라고 하긴 했어.
이거 괜찮아.
뭐가? <laughs> 뭐가 괜찮다는 거야?
<laughs> 아, 모가가 나한테 말한 거야.
<laughs> 저의 유일한 성공작입니다.
<laughs> 걔를 그 주변을 이쑤시개로 콕콕 찌르면서 떼내는 거야.
주변, 여기를?
응. 근데 미리 말해주지만 쉽지 않아.
응? 그래. 해볼게. <laughs>
끝났어?
우리의 성공작은 없어.
<laughs> 이렇게 험하게 끝내주니 제작가로 별도 없구만. <laughs> 뭐야? 구멍이 딴 데 뚫렸나 본데?
달고나 만들기에서 달고나 라떼 만들기가 됐지만 실패.
<laughs>
<laughs> 오, 맥심이네. <laughs>
어, 그러네. 맞네. 그 맛이네.
그냥 맥심이네. 다음 기회에. <laughs>
저희 집에 손님 오면은 다 한 번씩 시켜보는 걸로.
좋네. 다음번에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은 이거 성공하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laughs>